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뉴캐슬과 토트넘이 프리미어리그 삼 라운드 경기를 가졌는데요. 뉴캐슬이 토트넘 맞춤 전략으로 이 대 일 승리를 거뒀습니다. 과연 뉴캐슬의 맞춤 전략은 뭐였는지, 토트넘은 어떤 부분을 극복하지 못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캐슬은 사 삼 삼 형태로 출전을 했는데요. 특히 저는 쓰리톱이 눈에 띄었습니다. 고든, 이삭, 반스. 지공과 역습을 자유자재로 넘나들 수 있는 자원이고 빠른 역습 전환 속도를 가지고 있어서 라인을 높게 올리는 토트넘 축구에게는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은 토트넘의 명단입니다. 지금 명단은 손흥민이 톱으로 나와 있지만 실제로는 손흥민이 좌윙, 오도베르가 우윙, 쿨루셉스키가 제로톱의 형태로 출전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반더벤의 관리를 위해서 반더벤은 명단 제외되었고 드라구신이 선발 출전했죠. 솔랑키 역시 부상으로 빠진 게 아쉬운 토트넘이었습니다. 에디하우는 지난 시즌 토트넘을 홈으로 불러서 사 대 영으로 완승을 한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경기도 그때의 기억을 살려서 그 사 대 영 경기와 매우 유사한 맞춤 전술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 맞춤 전술의 첫 번째는 변형 파이브백인데요. 아까 뉴캐슬은 제가 사 삼 삼으로 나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기존 포백에 미드필더 한 명을 내려서 파이브백을 형성합니다. 지금 장면에서는 공격적으로 쓰이는 조엘링톤이 내려와서 백파이브를 만들어주고요. 또 어떤 경우에는 수비형 미드필더 기마랑이스가 내려와서 백파이브를 만들어줍니다. 바로 이게 뉴캐슬의 토트넘 맞춤 전략 첫 번째인데요. 제가 인상 깊었던 건 어떤 특정 선수가 내려가는 게 아니라 때로는 기마랑이스, 때로는 조엘링톤이 내려오면서 유기적으로 백파이브를 만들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백파이브가 왜 토트넘에게 맞춤 전술일까요? 이 장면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장면은 이십삼 이십사 프리미어리그 구 라운드 토트넘과 풀럼과의 경기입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흔히 말하는 이 하프 스페이스라는 공간을 자주 사용합니다. 이 하프 스페이스는 어떤 공간이냐? 보통은 상대가 포백으로 나왔을 때 상대팀 센터백과 상대팀의 풀백 사이에 벌어지는 공간이죠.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왼쪽 윙어가 공을 잡았을 때 우도기를 이 공간에 침투시키며 공격적인 축구를 구사했습니다. 하지만 뉴캐슬이 백파이브를 구성한다면 토트넘의 이 하프 스페이스 공략은 쉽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왼쪽 윙어인 손흥민이 공을 잡고 있는 순간에 하프 스페이스 쪽으로 누군가 침투합니다. 그때 상대 센터백 중에 한 명이 같이 따라 나가면서 그 하프 스페이스를 채워주죠. 그런데 파이브백은 이렇게 센터백 중에 한 명이 따라 나가더라도 이렇게 가운데에 한 명의 센터백이 추가로 남습니다. 보통 파이브백은 양쪽에 사이드백 한 명씩 그리고 가운데 센터백 세 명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나오는 거죠. 어차피 가운데에 센터백이 하나 있기 때문에 센터백 세 명 중에 한 명쯤은 하프 스페이스를 커버하러 나가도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즉 토트넘이 자주 사용하는 하프 스페이스를 막을 선수가 한 명 늘어나는 효과가 생기겠죠. 그래서 지난 시즌 후반기에 토트넘의 지공을 막는 공식같이 여겨졌던 게 바로 백파이브입니다. 그런데 그 백파이브를 이용한 수비를 뉴캐슬이 가장 잘 사용했고 이번 경기에서도 지난 시즌의 기억을 살려서 토트넘의 지공을 제대로 봉쇄한 거죠. 두 번째 맞춤 전략, 토트넘의 뒷공간을 공략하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뉴캐슬은 점유율을 포기하고 선수비 후역습 전략을 선택하는데요. 토트넘은 지공시에 많은 선수를 공격 쪽에 투입하기 때문에 높은 수비 라인이 형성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뒷공간이 많이 노출될 수밖에 없고요. 속도가 빠른 자원인 고든 같은 선수를 이용해서 뒷공간을 침투시키고 앞쪽으로 공간 패스를 넣어줍니다. 뉴캐슬의 경기 원칙은 간단했습니다. 일 번 백 파이브를 이용한 선수비, 이 번 지공을 위해 높아진 토트넘의 수비 라인을 이용한 뒷공간을 공략하는 역습, 삼 번 점유율은 포기해도 좋다. 이렇게 세 가지 원칙을 살려서 뉴캐슬이 토트넘을 제대로 공략합니다. 이런 과정에서 토트넘에게 가장 치명적인 건 뭘까요? 바로 선제골을 실점하는 거죠. 선제골을 실점한다면 토트넘은 동점골을 넣기 위해 더 공격적으로 나올 것이고, 그럼 뉴캐슬에게는 역습 시에 공간이 더 생길 것이고 점점 토트넘이 좋지 않은 방향으로 흘러가겠죠. 즉 토트넘에게는 선제골이 이 경기를 망칠 수 있는 진정한 비상신호가 되는 겁니다. 하지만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나죠. 뉴캐슬이 혼전 상황에서 스로인을 빠르게 안쪽으로 연결하고 켈리가 이 공을 따라갑니다. 너무 정신없는 상황이라 켈리의 마킹은 수비수가 아닌 메디슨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켈리가 메디슨을 일 대일 상황에서 이겨내고 안쪽으로 땅볼 크로스, 들어오던 하비반스가 발의 각도를 잘 열어서 방향을 잘 돌려 득점을 성공합니다. 순간적인 수비 집중력 미스, 그리고 메디슨이 수비력이 좋지 않기 때문에 뉴캐슬에게 실점을 허용하고 마는 토트넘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선제골로 인해서 시간은 뉴캐슬의 편이 되었고 토트넘은 공격에 따른 리스크가 더더욱 커지게 되었습니다. 또 토트넘은 세트피스에서 준비된 패턴을 보여줬는데요. 이건 역시 긍정적으로 볼 요소는 맞습니다. 올라오는 코너킥을 손흥민이 갑자기 돌아서 나와주면서 뒤에 있던 포로에게 패스, 포로가 중거리 슈팅까지 때려보는 좋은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또 이런 지공 상황에서 토트넘의 중거리 슛을 매우 아꼈던 장면들이 많았는데, 그래도 오늘 경기는 특유의 지공으로 뚫리지 않으니까 중거리 슛으로 전환하는 장면들도 종종 있었습니다. 전반전이 계획대로는 되지는 않았지만 어느 정도 긍정적인 부분도 섞여 있었죠. 그래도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후반전에는 변화를 줬는데요. 미드필더인 파페사르를 빼면서 존슨을 투입하고 메디슨과 쿨루셉스키가 공격형 미드필더, 오도베르가 왼쪽 윙, 존슨이 오른쪽 윙, 손흥민이 공격수처럼 플레이하는데요. 그런 과정 속에서 토트넘의 좋았던 점이라고 언급했던 장면에서 득점이 터집니다. 혼전 상황에서 메디슨의 중거리 슛이 있었고 이 공이 존슨 쪽으로 흐릅니다. 그리고 존슨이 슬라이딩 태클하면서 골문 쪽으로 공을 보내는데요. 사실 슈팅을 의도한 거였지만 정확하게 골문 쪽으로는 가지 못합니다. 하지만 댄번이 이 공을 걷어냈는데 이 공이 골대 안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이렇게 일 대 일이 되는데요. 제가 여기서 언급하고 싶은 부분은 바로 이 장면입니다. 그동안 토트넘은 너무 만들어서 골을 넣으려고 했죠. 하지만 이렇게 중거리 슛이라는 걸 이용하면 이런 식으로 예상치도 못한 변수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만들어서 넣든 변수로 넣든 똑같은 한 골이라는 걸 보여준 장면입니다. 이렇게 분위기가 일 대 일이 되고 토트넘은 역전할 수 있는 수많은 찬스를 맞습니다. 하지만 토트넘 공격진의 결정력은 너무 아쉬웠죠. 첫 번째, 일반적인 역습 장면입니다. 비수마가 손흥민에게 패스, 손흥민이 이 공을 끌고 가고 골문 앞까지 잘 끌고 와서 아주 좋은 슈팅 범위까지 왔지만 수비에게 막히고요. 이런 좋은 위치에 프리킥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프리킥은 유효 슈팅으로 도달하지 못하고 그냥 하늘 위로 떠버립니다. 또 뉴캐슬의 후방 빌드업이 육십 분대에 아주 불안했어요. 거기서 토트넘은 일명 high turnover, 높은 지역에서 상대방의 턴오버를 엄청나게 많이 이끌어냈습니다. 지금은 오도베르가 높은 지역에서 공을 끊었고요. 이 역습이 클루셉스키를 통해 존슨에게 연결되지만 무미건조하게 마무리됩니다. 또 지금도 높은 지역에서 메디슨이 끊어서 손흥민에게 배달. 하지만 손흥민이 왼쪽에 따라오는 선수를 인지하지 못하고 헛다리 치고 왼발 쪽으로 꺾어놓습니다. 그래서 뒤에 따라오는 선수 때문에 슈팅하지는 못하고 오도베르에게 패스. 하지만 이미 타이밍은 늦어버렸죠. 또 우도기가 높은 지역에서 공을 끊어내고요. 이 공격 역시 제대로 마무리되지 못합니다. 지금도 뉴캐슬의 많은 인원이 공격적으로 올라가 있는 상황에서 존슨이 고든의 공을 뺏어내고 역습을 나갑니다. 딱 이 정도 타이밍에 존슨이 크로스를 올려줬으면 좋았을 텐데 존슨의 패스 타이밍이 아쉬웠고 조금 늦은 타이밍에 크로스, 당연히 수비는 복귀해 있죠. 지금도 손흥민의 높은 압박 때문에 댄번이 실수로 오도베르에게 패스를 하게 됩니다. 솔직히 이런 장면 정도라면 아주 득점 확률이 높은 찬스입니다. 하지만 오도베르는 너무 일반적인 슈팅으로 막히고 말죠. 지금 제가 짚어드린 장면만 해도 상당히 많습니다. 토트넘이 거의 십 분에서 십오 분 동안 높은 지역에서 끊어낸 공이 아주 많았고 득점으로 연결될 만한 찬스도 아주 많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발생한 득점은 없었죠. 앞쪽에서 골을 못 넣는 와중에도 지금처럼 로메로 그리고 드라구신이 몸을 날려서 정말 원더 세이브들을 많이 해줍니다. 하지만 수비는 백 번 공격하면 백 번 다 막을 수 없습니다. 방패를 아무리 들고 있어도 결국 방패가 맞다 보면 방패가 내려가기 때문에 공격진에서 마무리를 지어줘야 하죠. 하지만 토트넘은 끝끝내 마무리 짓지 못했고 결국엔 사고가 터집니다. 손흥민이 높은 지역에서 전방 압박했죠. 지금 경기 시간 칠십칠 분. 당연히 체력적으로 부담이 오는 시간이고 손흥민과 메디슨의 간격을 보시면 아주 넓게 벌어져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의 전방 압박은 상대방에겐 오히려 기회입니다. 만약에 손흥민이 전방 압박을 할 거라면 메디슨이 다른 선수에게 붙어줬어야 했죠. 제가 이 장면에서 메디슨을 비판하고 싶은 게 절대 아닙니다. 토트넘이 넣을 수 있을 때 못 넣은 탓에 이런 팀 단위 압박에서 조금만 실수가 있다면 아주 큰 결과가 돌아온다는 거죠. 그래서 메디슨의 압박 타이밍이 살짝 늦었고 조엘링톤이 이걸 이용해서 앞쪽으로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미친 스루패스, 그리고 머피가 이삭에게 패스, 이삭이 빈 골대에 마무리합니다. 아마 토트넘과 뉴캐슬 풀경기를 보신 분들이라면 여기서 수비수들에게 돌을 던질 사람들이 있을까요? 저는 오늘 수비진이 할 수 있는 건 다 해줬다고 봅니다. 하지만 공격진의 결정력이 너무 아쉬웠죠. 결국 경기는 이 대 일 토트넘의 패배로 끝나게 됩니다. 오늘 경기는 솔직히 뉴캐슬의 에디 하우 감독이 맞춤 전술을 잘 준비해온 건 맞습니다. 하지만 뉴캐슬 역시 후방 빌드업이 완벽하지 않았어요. 토트넘에게 수도 없이 많은 기회를 허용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 공격진의 마무리는 너무 아쉬웠죠. 어느 특정 선수 한 명이 잘못한 게 아니고 저는 이건 공격진 모두의 공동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명에게 골고루 찬스가 돌아갔고 충분히 기세를 잡을 수 있는 상황에서 적절한 마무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토트넘은 앞으로 이 주의 휴식기를 가진 뒤 아스날을 만나게 되는데요. 뉴캐슬 원정에서 분위기가 좋지 않은 상황에서 북런던 더비는 아무리 홈이라도 부담스럽습니다. 과연 토트넘은 이 위기를 이겨낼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비슷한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